옛날에 한국에 살 때 저는 교보문고 자주 갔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인기도서 코너에 이런 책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20대에 해 두어야 할 일들, 30대에 해 두어야 할 일들, 40대에 해 두어야 할 일들, 이런 식으로 아예 시리즈로 책을 내서 진열해 두었더군요. 저는 보자마자 확 열이 받았습니다. 대체 누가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찍어낸 벽돌처럼 만들려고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대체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니 세상에 저자도 따로 없습니다. 그냥 편집부라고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책이 인기도서 코너에 있는 걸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름도 제대로 걸지 않고 소위 편집부가 만들어낸 인생의 틀에 기꺼이 맞추어 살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이른바 보통 사람, 평범한 사람, 평균적인 사람, 정상인은 어떤 모습일까요? 솔직히 닮고 싶지 않은 모습입니다. 통계를 보면 이렇습니다. 소위 정상인 평균인은 신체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고 불안하고 우울하며 외롭고 빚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여성들은 일찌감치 경력이 단절되었고 남성들은 40대 중반에서 50대 초반에 벌써 직장에서 나와서 그다음부터 뭘 해먹고 살아야 하나 고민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소위 정상인이 되려고 하는 것이야말로 미친 짓 아닐까요? 남들이 하는 대로 다들 걸어가는 그 길을 따라가서 살게 되는 것이 저런 삶이라면 대체 그런 길을 왜 가나요? 저런 삶에 대해 처음부터 콧방귀를 뀌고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소신껏 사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지 않을까요? 물론 평균에서 벗어난 삶, 소위 정상에서 벗어난 삶이 꼭 모든 면에서 좋은 삶은 아니겠지만 최소한 후회 없는 삶이 아닐까요?